형은 그냥 얘네 들어오면은 거기 창조주 위에 계속 자리 잡아.
할게.
아, 이거
들어오면은 들어오면 쓸게요.
보고 싶어.
이거 벽에다 벽에다 써도 되겠다.
저기 왜 먼저 썼어?
아, 리퍼 왼쪽 리퍼 왼쪽 리퍼. 안 쓸게 이거.
아, 그냥
쓸게 이거. 아, 나 쓸게 이거.
필. 아, 나 죽는다.
나 막아줄게.
형, 나 나 나이스.
쓸게 그냥.
야, 이거 라인 던졌는데?
나 풀 십삼. 해줄게.
아, 이거 끝까지 하네. 나 뒤로 와야 돼.
더 당일 나. 아주 팬인가 보네.
드라툴 존나
야!
그런 식의 팬이.
드라툴 만날 때마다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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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, 못 오겠다, 이거.
뭐야, 왼쪽에 나 힐 좀.
이서봐. 이서봐, 출격.
나갔어.
왜, 왜, 왜?
아니, 어제 끝났잖아.
왜?